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은 행복 얼라이언스와 함께 결식 우려 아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 한 개마다 결식 우려 아동들에게 도시락이 전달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댓글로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크의 흐름 살펴보는 IT 뉴스, 여러분께서 보신 영상은 러비뉴스입니다. 인텔 13세대는 출시되었지만 아직까지 전체 라인업이 갖춰진 건 아니죠. 인텔은 2023년에 boost clock 6GHz의 13900KS를 출시하겠다고 밝혔었는데요. 최근 PC 캐나다라는 소매업체가 인텔 13세대 추가 라인업과 13900KS를 온라인 쇼핑몰에 등록하고 예비 가격을 노출했습니다. PC 부품 관련해서 해외 소매업체들의 경우 이런 식으로 출시되지 않은 제품들과 예비 가격을 쇼핑몰에 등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직 출시되지 않은 제품들이고 가격 역시 실제 판매가가 아니기 때문에 크게 동요될 필요는 없지만 이런 식의 등록은 제품 출시가 머지 않았다는 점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예비 가격은 업체 측 예상가인데 대략적인 흐름으로 참고하면 되기 때문에 이 내용을 바탕으로 본다면 주요 소비자들 기준으로 가장 관심을 가질 만한 부분으로 13,400을 예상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 가격적인 메리트만 유지된다면 국내 출시 시 13400F가 관심도가 높다고 생각되는데 291.99 캐나다 달러로 현재 환율로 계산 시 29만 1287원이 나옵니다. 여기에 부가세를 포함하면 32만원이 되는데 12세대 12400F 가격이 21만원대인 것을 감안해보면 네, 너무 비싸죠. 만약 이런 가격 방향으로 나온다면 실성능 부분에서는 어지간히 높아진 성능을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그쵸, 손이 가긴 힘들 것 같습니다. 일단 국내 출시 후 국내 판매 가격을 다시 확인해봐야 될 것 같네요. 또한 6GHz boost clock을 특징으로 하는 13900KS는 971.99 캐나다 달러로 등록되어 있는데 이것 역시 현재 환율로 계산 시 96만 9,650원이 나옵니다. 부가세까지 생각하면 100만원이 넘어가는데 현재 13900K의 국내 판매 가격이 87만원인 것을 생각해본다면 뭐 90만원이 넘어갈 거라는 건 누구나 예상할 수가 있겠지만 어쨌든 가격은 시장에 나와봐야 알 수 있는 상황이고 제품 출시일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PCI Express 5.0 규격이 자리잡기 위해서는 PCI Express 5.0 규격의 M.2 SSD가 출시되어야 할 겁니다. 예전에 유출된 내용을 보면 PCI Express 5.0 기반의 첫 제품들은 읽기 속도가 초당 10GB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단 PCI Express 4.0 기반의 고속 M.2 SSD에서도 발생되는 이 발열을 감안해 볼 때 PCI Express 5.0 기반의 M.2 SSD는 PC 본체 내부를 데우는 따끈따끈한 난로로 한 몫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난 도쿄게임쇼에서 일본 스토리지 업체 넥스토리지는 자사의 PCI Express 5.0 기반의 M.2 SSD를 공개했었는데요. 당시 공개된 제품을 보면 무엇보다도 크고 거대한 방열판을 잊을 수가 없을 겁니다. 자, 실제로 판매 버전에서 저 방열판 <laughs> 디자인을 그대로 고수할지 아니면 수정할지는 몰라도 확실한 건 우려했던 것만큼 발열이 상당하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공개된 제품의 스펙은 2TB 모델과 2TB 모델이 있고 2TB는 읽기 속도 초당 10GB, 쓰기 속도 초당 9.5GB이며 1TB 모델은 읽기 속도가 초당 9.5GB, 쓰기 속도는 초당 8.5GB입니다. 이쯤에서 현재까지 나온 PCI Express 5.0 M.2 SSD에 관련한 내용도 한번 짚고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PCI Express 5.0 M.2 SSD의 reference 값은 아마도 읽기 속도 초당 10GB대로 잡힐 것으로 보이지만 동일한 PCI Express 5.0 규격이라고 하더라도 출시되는 제품들이 보여줄 성능에는 차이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유는 현재 출시를 준비 중인 PCI Express 5.0 기반의 M.2 SSD들이 채택하고 있는 파이슨의 PS5026E26 컨트롤러의 경우 PCI Express 5.0 4배속 인터페이스에 완벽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2400 mega transfer per second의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는 3D 낸드 메모리가 필요하지만 아직 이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하지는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마이크론의 232단 3D 낸드가 가장 최신의 제품이지만 현재 출시 준비 중인 대부분의 PCI Express 5.0 M.2 SSD들은 176단 낸드 메모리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MSI에서 출시 준비 중인 AIC form factor 형식의 스펙티움의 경우는 읽기 속도 초당 12GB, 쓰기 속도 초당 11GB로 예상되고 있고요. ADATA에서 공개한 프로토타입 PCI Express 5.0 M.2 SSD의 경우는 읽기 속도가 초당 14GB, 쓰기 속도가 초당 12GB로 전해졌으며 기가바이트 오러스의 경우는 공식 트윗을 통해 읽기 속도 초당 12GB, 쓰기 속도 초당 10GB라고 공개했습니다. 커세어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출시 예정인 MP700에 대해서 읽기 속도가 초당 10GB, 쓰기 속도가 초당 9GB라고 공개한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PCI Express 5.0 기반의 M.2 SSD라고 하더라도 성능 부분에서 큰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이 컴퓨텍스에서 공개되었던 걸 생각해 본다면 출시가 꽤 늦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공개 이후 성능 조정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외 cooling 등 여러 가지 처음 공개된 모습과는 좀 다른 모습으로 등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격투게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게임이죠. 바로 스트리트 파이터입니다. 캡콤이 스트리트 파이터 5를 출시한 지 어느덧 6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드디어 신작 출시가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지난 10월 진행된 closed beta 이후 한동안 조용했었는데요. 국내 개등위에서 스트리트 파이터 6의 등급 심의 결과가 나온 겁니다. 게임피아에서 신청을 했고요. 11월 18일 등급 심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물론 등급 심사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게임 출시일이 코앞으로 다가온 것은 아닙니다. 자, 담배 연기 자욱한 오락실에서 스트리트 파이터 1편부터 접했던 저로서는 최근의 스트리트 파이터의 모습이 조금은 어색한 감이 있는데요. 어쨌든 격투게임 팬분들이라면 내년 스트리트 파이터 6를 만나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환율 때문에 아픈 시기지만 어쨌든 블랙 프라이데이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블프에 직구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블프라고 무조건 저렴한 건 아닙니다. 보통 블프에 한두 개만 제대로 건지자라는 마음으로 찾아보곤 하죠. 저도 블프에 혹시 건질 게 없을까라는 마음으로 제품을 좀 찾아봤는데요. 그중 국내 판매가 기준 그나마 참고해볼 만한 제품들 몇 가지 추려서 전해드립니다. 먼저 제가 최근에 관심을 갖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 공유기입니다. 와이파이 6 공유기 위주로만 살펴봤는데요. 링크시스 MR7350입니다. Refurbish 제품이긴 한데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새 제품이 좋고 조금 고급형 제품을 찾는 분들이라면 ASUS ROG Strix AS5400 제품도 괜찮아 보입니다. 국내에는 구매 대행으로 구입 시 30에서 40만원대 제품인데 현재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요즘은 mesh 와이파이 구축도 트렌드죠. 공유기 한 대로 와이파이 커버가 어렵기 때문일 겁니다. 넷기어 나이트호크 와이파이 6 mesh 시스템도 괜찮아 보입니다. 국내에서 28만원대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지만 현재 상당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에이수스 XD4 3팩 제품도 괜찮아 보입니다. mesh 와이파이 구축용인데 국내에서 구매 대행으로 40만원대, 국내 정발 버전 중 2팩 제품이 25만원대입니다. 이 녀석은 3팩 제품이니까 가격 괜찮아 보이죠. 자, 블프에 빠질 수 없는 건 또 storage일 겁니다. M.2 SSD 쪽은 이 제품이 가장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바로 삼성의 980 프로 2TB 모델입니다. 특히 방열판 포함 제품이 국내 판매가 44만원이라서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방열판이 없는 모델의 경우 방열판 포함 모델보다 할인율이 크진 않지만 국내 구매가보다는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나마 좀 괜찮다 싶은 모델을 몇 가지 소개해 드렸으니까요. 혹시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